천구백삼십칠 년 중국과 일본의 이 차 상하이 사변. 계속되는 패전에 중국 국민당 장제스는 모든 부대가 전멸할 것을 염려해 퇴각명령을 하달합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퇴각하는 중국군의 뒤를 쫓으며 집요하게 괴롭혔고, 이에 국민당군 팔십팔 사단 오백이십사 연대는 아군을 추격하는 일본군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 사행창고로 유인해 방어전을 치릅니다. 이번 시간에 이 차 상하이 사변 당시 사행창고에서 일본군의 거센 공격을 사 일간 버텨낸 장제스의 국민당군 팔백 명의 방어전을 묘사하는 이천이십 년 개봉작 팔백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개봉한 팔백은 천구백삼십칠 년 팔월부터 삼 개월간 진행된 제이 차 상하이 사변 속 중국의 국민당군이 방어전을 했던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사 일간의 사행창고 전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 유월 상하이 국제영화제에서 첫 선을 보이며 중국 내부에서 개봉할 예정이었지만 기술상의 문제로 인해 개봉이 한 차례 연기되었고, 이후 출연하는 군인들의 계급과 장교들의 악행 등을 이유로 다소 이해하기 힘든 문제로 또다시 연기돼 결국 상영이 취소됩니다. 중국 현지 영화산업 관계자들은 팔백이 중국 공산당이 아닌 국민당 인물들을 영웅으로 묘사했다는 점과 중국 국민당의 깃발이자 대만 국기 청천백일기에 경례를 하는 장면에서 중국 공산당 정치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다고 말했고, 이런 이유로 중국 내부의 검열을 통과하지 못해 영화가 개봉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헐리우드 리포터라는 미국의 영화 잡지를 통해 알려지게 됩니다. 검열 통과 실패로 일 년간 미뤄진 개봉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중국 전역에서 개봉해 관람객들에게 첫 선을 보였고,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많은 영화들이 오티티로 개봉하거나 개봉이 취소되면서 이 영화가 개봉한 이천이십 년 전세계 흥행 일 위를 하는 등 중국 영화 역사상 첫 기록을 만들어냈지만 역대 월드와이드 일 위를 한 영화 중에서 최저의 수익률을 거둔 영화라는 점에서도 최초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개봉 당시 엄청난 제작비가 들어간 만큼 화려한 전쟁 액션으로 많은 호평을 모았지만 과도한 애국주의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전세계 관람객들의 공통적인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 영화는 어느 정도 애국주의를 묘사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 영화는 그 정도를 너무 과하게 표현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오버했다는 게 공통적인 관람객들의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게다가 영화 속에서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면서 너무 빠른 편집으로 영화가 전개된다는 점 또한 관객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배우들이 연기하는 캐릭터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면서 누가 누군지 분간하기 힘들다는 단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디언에서는 액션에 너무 많은 집중을 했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 캐릭터들이 누가 살고 누가 죽었는지 알기 힘든 영화라는 혹평을 쏟아냅니다. 이 영화 팔백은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영화적 각색이 많이 이루어져 제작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영화 속에서는 사행창고 옥상에 깃발이 올라갈 때 일본군이 비행기로 공격하지만
A five M is approaching the warehouse.
실제 역사 속에서는 일본군이 비행기를 띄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일본군은 옥상의 깃발을 보고 사행창고 일 층에 대대적인 공세를 가했고 영화처럼 처절하게 깃발을 사수하기 위해 맨몸으로 비행기의 공격에 맞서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영국 조계지에서 사람들이 전화선을 들고 목숨을 걸고 사행창고로 뛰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미 창고의 전화선은 동쪽 조계지로부터 연결이 되어 있었고 사행창고를 방어 중이던 국민당군은 전화로 퇴각 명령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사행창고로 들어온 중국군은 곧바로 창고 내부의 전등을 모두 파괴해 실내는 영화처럼 밝지 않았다고 합니다.
他们打都准。
실제 전투에서 건물의 내부가 밝으면 외부에서 목표물로 조준될 수 있다는 점을 염려해 창고에 들어오자마자 전등을 파괴해 영화보다 다소 어두운 실내에서 전투를 치렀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창고를 벗어나 목숨을 걸고 온몸으로 총알을 받아내며 조계지로 퇴각하는 장면은 실제 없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퇴각 명령을 받고 새벽을 틈타 대부분 안전하게 별일 없이 다리를 건너 퇴각했습니다. 이 영화 속 이 차 상하이 사변의 시작은 일본 최악의 장군 무타구치 렌야가 만든 중일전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베이징 서쪽, 일본군과 중국군이 경계로 있는 루거우차오 다리에서 일본군이 사전 협의도 없이 중국 관할 구역을 침범해 실탄 사격 훈련을 하면서 양국은 사소한 마찰이 일어납니다. 다음날 일본군은 군사훈련을 하지 않았지만 또다시 수십 발의 총성이 울렸고 일본군은 즉각 병사들을 집결시켜 인원 파악을 하면서 병사 한 명이 사라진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은 곧바로 연대장이었던 무타구치 렌야에게 보고가 올라갔고 즉각 병력을 무장시켜 두 국가는 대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한편 사라진 문제의 병사는 인원 파악이 끝난 지 이십 분 뒤 복귀했고 현재는 정체불명의 이유로 자리를 비웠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 당시는 갑작스런 복통으로 용변을 보기 위해 자리를 비웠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사라졌던 병력이 복귀했다는 사실을 보고하지 않았고 여전히 일본군과 중국군은 협상을 하며 대치 상태가 진행되고 있던 와중에 무타구치 렌야가 뜬금없이 중공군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하달합니다.
당시 일본군 대대장이었던 이치키 기요나오 소좌는 공격명령을 믿을 수 없어 되물었지만 무타구치 렌야는 공격명령을 재차 확인시켜주며 또다시 지시했고 새벽 네 시 오십 분 일본군의 기습 공격으로 중일전쟁의 서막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전쟁은 화북지역을 중심으로 일본군은 파죽공세로 밀고 들어와 중국군은 계속된 후퇴를 했고 팔월에 접어들면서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부대인 장제스의 국민당군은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 중국 공산당과 싸움을 잠시 멈추고 본격적으로 협력하기 시작합니다. 장제스는 화북지역에 몰려있는 전장을 일본군에게 불리한 방향이었던 상하이로 확대시켜 국제사회의 지원을 이끌어낼 시간을 벌 계획을 했지만 화북지역으로 갈 병력들이 상하이로 나누어지며 화북지역의 전선 자체가 붕괴되는 역효과만 내게 됩니다. 그로 인해 또다시 장제스의 국민당군은 패배에 패배를 거듭했고 뒤늦게 병력을 증원했지만 일본 역시 계속 병력을 보강해가며 결국 시월 이십오일 다창천이 함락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장제스는 자신의 주력 병력이 전멸할 것을 염려해 결국 모든 병력을 철수할 것을 명령합니다. 시월 이십육일 팔십팔 사단장 소원양은 사행창고에 사단 병력 팔백 명을 집결시켜 일본군을 유인해 철수하는 아군을 도울 것을 명령했고 이 결사대는 첫날 일본군을 유인해 팔십여 명을 사살하며 일본군의 진격을 멈추는데 성공합니다. 이에 분노한 일본군은 사흘 밤낮 동안 야포와 전차를 동원해 사행창고를 공격했지만 중국군은 벽이 무너져 내리는 상황에서도 창고에 있던 밀가루와 콩을 담은 포대를 쌓아올려 끝까지 항전합니다. 또한 옥상에서 수류탄과 박격포탄을 손으로 던지며 방어한 결과 일본군 이백여 명을 사살하고 전차 일곱 대를 파괴하거나 전복시키는 성과를 거두기도 합니다. 시월 삼십일 일본군의 공격이 바로 옆 조계지로 퍼질 것을 우려해 영국군은 중재에 나섰고 사행창고 결사대에게 조계지로 후퇴할 것을 제안합니다. 창고에서 방어하던 국민당군 팔십팔 사단은 새벽을 틈타 조계지로 무사히 후퇴했으며 이때까지 이들의 전사자는 단 서른일곱 명이었으며 부상자까지 합쳐도 오십 명이 안되는 숫자였다고 합니다. 한편 조계지로 들어온 이들은 무장해제되어 영국군에게 곧바로 체포되어 구금됐고 이들은 곧 풀려나 또다시 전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전투를 지휘했던 지휘관 사진원은 꾸준히 부대를 통솔하며 지냈지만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구금당하게 됩니다. 한편 천구백사십 년 국민당의 정치인 왕정웨이는 일본과 손잡고 난징의 친일 괴뢰 정권을 세웠고 권력 강화를 위해 여러 인물들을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는 사행창고에서 부대를 지휘했던 사진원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그들의 제안을 단칼에 거부하면서 결국 왕정웨이의 사주를 받은 인물들에게 암살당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인물들도 전쟁이 끝나고 문화대혁명 당시 홍위병들에게 죽거나 탄압을 받게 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과도한 애국주의를 묘사하기보다는 실제 인물들의 영화 뒷이야기까지 포함시켰더라면 어땠을까 생각합니다. 액션을 조금 줄이더라도 실제 사건에 근거한 이야기와 자신들의 동료를 살리기 위해 온몸으로 일본군을 상대했던 팔십팔 사단의 이야기, 그리고 회유와 협박에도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다 암살당했던 사진원 같은 인물들의 이야기가 오히려 영화보다 조금 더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이야기는 다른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체크였습니다.